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LAS 수업에 첨삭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숙제를 보고 첨삭을 하는 것보다 일단 지난 수업에서 나왔던 뭐 이런저런 것들에서 밝혀진 것들이 있죠. 이제 이 학생이 이걸 못하는구나, 저 학생이 저걸 못하는구나. 대표적인 예로 이제 스텔라 같은 경우에 영어를 다 영어로 진행을 하는데, 근데 이제 the more, the more 용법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만 지금 케이스별로 다 다뤄줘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제가 숙제를 만들어주고 받아쓰기로 만들고 전부 다 녹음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한 글쎄요, 학생이 새 카드를 보고 나서 한 십오에서 십팔 일 정도? 그 정도 추산이 나오는데 그 정도 후면은 자연스럽게 쓰기 시작하거든요. 특히나 흡수력이 좋아진 지금은 더더욱 그렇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추가를 해나가도록 할 텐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일반 동사로 the more the more 쓰거나 아니면은 형용사로 the more the more 쓰거나 해서 가장 일반적인 케이스부터 다루자면은 봅시다. 제가 전에 넣은 게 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잠시만요. 여기에다가 넣었을 텐데 넣었다면은 created가 없네. 왜 없지? 요게 맞는데 요렇게 해서 내림차순 정렬을 하면은 여기에 예, the more the more이 지금 몇 문장 있죠, 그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있는데 여기에서 <clears throat> 지피티를 이용해서 문장들을 좀 뽑고 거기에서 괜찮은 것들을 제가 추출해내도록 하려고 합니다. The more, the more 용법을 사용하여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제 여기에서 형용사랑 일반 동사로 갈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리를 조금씩 해줄까 해요. 봅시다. 여기 전부 다 일반 동사죠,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텐데 저는 그동안에 이제 이걸 좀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가지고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스텔라 학생도 이해했겠지만 자신이 말을 못하는 게 이런 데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문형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단순히 또
The more you read, the more you learn.
소리가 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지? 아, 아, 아. 시스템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녹음하고 있으니까요. The more you read, the more you learn 해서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연습할수록, 많이 먹을수록 돌리다, 여행할수록, 많이 웃을수록 이것도 괜찮네요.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나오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형용사가 나왔고 앞에는 이제 어떠한 일반 동사, 행동이 나왔고.
The more you laugh, the happier you become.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앞에서 형용사를 다뤄주는 케이스도 좀 봐야 돼요. 두 개를 다 봐야 됩니다. 그치, 이런 거지. 이게 어렵죠. 어, 얘가 이제 어려운 케이스예요. 이걸 좀 봐야 돼. 그래서 이 정도로만 다뤄보고 몇 번을 봐도 아마 이전보다 좀 뭘 더 알게 될 거고 이런 게 있는데 사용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The quieter this place is, the better I can focus.
이거, 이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복합적으로 뭐가 나와주는 거를 다뤄봐야 돼요.
The busier he is, the more stressed he feels.
그리고 이제 이것처럼 문장 문장으로 편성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뭐 the, the, the sooner the better 같은 문장을 편성한 거는 이제 수업에서 이미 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했다고 보고 이제 전에 debate 수업에서 갈무리했던 부분들을 조금 찾아볼게요. 어떤 게 좋을지. 이게 원급 비교로 들어가는 문장들 중에 <clears throat> I need it as soon as possible 이런 기본문 같은 경우에는 잡아두면 좋거든요.
The busier he is, the more stressed he feels.
잘못 들어갔네.
I need it as soon as possible.
이런 문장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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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나 그냥 내리고 싶은데.
왜 내리고 싶었어?
잠깐 뭐 보려고.
그래? <laughs> 너 얼굴에 다 붙이고 다니네? <laughs> 야, 알았어. 응. 자, 얼굴 봐봐. 아, 이렇게, 어, 아빠 닦아줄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예. 요 근처에 돌아다녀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더 찾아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naturally를 어, Ariel이 잘 몰라서 물어봤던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잡아놓고 좀 넣으려고 합니다.
Naturally.
이렇게 나오는데 물론 이것도 전부 다 편성을 받아쓰기로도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naturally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잡아서 넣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이거를 껐다가 다시 켜야겠다. 네, 여기다가 다시 해야겠다.
이런 것도 좋죠. 문장 하나 정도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도록 주도록 할게요.
Children learn naturally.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봤던 것들 중에 기록해 놓은 것들이 또 있을 거예요. Minority가 나왔거든요. 근데 majority랑 minority를 이제 서로 잘 모르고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Minority.
이렇게 넣고 또 받아쓰기 할 수도 있도록 또 넣어줘야겠죠. 그 다음에 예문 좀 편성을 할게요. 한두 개 정도 편성을 해놔야 진짜 자기 걸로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이거 괜찮죠? 이런 거. 하나 정도만 편성을 하겠습니다.
A minority of people agreed.
이거를 받아쓰기로는 만들지 않을게요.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다음에 이제 majority 같은 경우에도 넣어야 되는데 다수 집단, 속해 있다라는 belong to를 잘 쓰면 이것도 괜찮죠. 이것도 넣도록 할게요.
He belongs to the majority group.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금 또 필요한 게 ASAP 이거 나왔죠. 그러니까 에이셉이라고 해도 되고 뭐 그냥 좀 캐주얼하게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냥 as soon as possible 이라고 쓰는 게 낫고요.
다른 부분들은 지금 잡히는 게 없고 아마 내일쯤이면 정리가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까지 했음 이라고 기록해 놓고 나중에 또 정리를 추가적으로 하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일단 여기까지 받고 필요한 것들을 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